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어, 여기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고요. 우니베르소 페라리라는 전시를 보고 왔는데, 우니베르소 페라리 볼 때 에프 사십, 에프 오십 그리고 오일이 비비 뭐 이런 거 봤을 때 waterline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다가 거기 이제 시간 관계상 waterline에 대해서 설명을 제대로 못 드리고 대충 언급만 하다가 그냥 궁금하게만 만들어 드리고 온 것 같아서 바로 제가 waterline에 대해서 예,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오늘 보셨던 페라리의 뭐 슈퍼카 같은 midship 뭐 이런 거 외에도 waterline이 들어간 차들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 waterline이 진화한 형태가 사이드 몰딩 이런 것들 얘기인데, 일단 이 waterline 직역하면은 워터, 물, 그 다음에 라인, 물 라인이잖아요. 물 라인. 이게 사실 자동차 용어가 아니고요. 요거 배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배. 이 배의 waterline이 실제로 이렇게 딱 둘러져 가지고 이렇게 딱 그어져 있어요. 외국에서는 waterline이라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요거를 물선이라고는 안 그러고 흘수선이라고 다들 얘기하더라고요. 흘수선. 하여튼 배에서는 요 waterline, 흘수선이 상당히 중요한데, 배를 보면은 쫙 둘러져 있는 요 모습이 이 자동차에서도 쫙 둘러져 있는 요거랑 비슷하다 그래서 waterline이라고 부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자동차에 있어서의 waterline은 물이랑은 상관없어요. 뭐 이거를 뭐 여기까지 차가 잠겨도 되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물 관련 용어가 아니고 디자인 관련 용어다. 근데 몇몇 이 자동차 리뷰하시는 분들이나 자동차 매체나 이런데 이걸 보면서 아, 이거 좀 바로 잡아드려야 되는데 라고 생각했던 게, 벤츠 지바겐 설명할 때 이 검은색 사이드 몰딩 있는 데를 waterline이라고 그러고 거기까지 물이 잠겨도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벤츠 지바겐도 거기까지 물 잠기는데 막 강 건너고 막 그러면은 침수차 됩니다. 뭐 스노클 같은 거 뽑아가지고 했을 때는 뭐 거기까지 잠겨도 벤츠 지바겐 같은 경우는 방수 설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갈 수 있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벤츠 지바겐도 적정 도강 깊이는 칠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바퀴가 한 삼분의 이 정도 잠길 정도까지가 벤츠 지바겐의 한계 깊이입니다. 그러니까 벤츠 지바겐은 방수 설계가 좀 잘 된 차라서 이 정도고요. 보통 차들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도로에 물이 막 있다 그랬을 때 이 바퀴가 절반 이상 물이 잠기기 시작하면은 그냥 차를 더 이상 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서 더 가다가 침수차 돼요. 물에 젖은 거 숨겨가지고 중고차로 팔고 그러면 또 그것도 문제되거든요. 하여튼 자동차에서 물은 피해야 된다. waterline은 여기까지 물이 잠겨도 되고 이런 게 절대 아니다. 이건 디자인 용어예요. Waterline. 띠리릭 띠리릭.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자동차 만드는데 뭔가 커다란 변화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육십 년대 이전까지는 장인분들이 이렇게 두드려서 이렇게 나무 틀 만들어 놓고 툭툭툭 두드려서 나무 틀에 댔다가 어 대충 다 맞아 그러면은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다 계속 맞춰가지고 복제하듯이 만들어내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넘어가면서부터 툭툭 찍어내는 것들, 일부 부품들을 프레스로 찍어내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자동차를 만들 때 지금은 하루에 삼십 대 만들지만 좀 더 계획성 있게 딱딱 맞춰가지고 만들면은 하루에 백 대, 이백 대, 삼백 대, 천 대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이러면서 자동차를 만들 때 상당히 계획성 있게 만들자. 디자인이라는 거를 할 때 도면에 의해서 차를 만들자. 이런 변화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 그때도 뭐 도면이 있긴 했지만 도면보다는 장인의 감에 의해서 두드려서 만드는 자동차의 면을 둥글둥글하게 만들면서 면 중심의 자동차였다면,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후에 디자인이라는 거를 통해서 도면에 의해서 차를 만들 때는 라인이 중요시 됐습니다. 자동차 옆모습을 line tape drawing으로 하고, 자동차 위에서 본 top view도 line tape drawing으로 하고, 이렇게 line tape drawing 같은 거를 적극적으로 하기 시작한 것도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탈리아 카로체리아를 중심으로 이 자동차를 좀 더 계획성 있게 도면에 의해서 라인에 의해서 만드는 것들이 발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여러 가지 라인들이 등장하죠. 이게 roof line, 뭐 디에로 라인, 뭐 belt line, character line, water line, 이런 여러 가지 라인들이 그때 다 등장하게 된 겁니다. 그때 디자인됐던 차들이 다 waterline들이 들어갑니다. 뭐 로터스 에스프리라든지 드로리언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우니베르소 페라리에서 봤었던 여러 가지 페라리 모델들, 오일이 비비라든가 뭐 삼사팔 지티에스라든가 에프 사십, 에프 오십 뭐 이런 차들 다 검은색으로 쫙 들어가 있는 waterline이 딱 둘러져 있고 차의 형태도 상당히 단정하고 좀 더 직선적으로 다듬어진 게 그 시대의 디자인 특징입니다. 차에 waterline이 들어가면은 차를 좀 더 단정하게 잡아주기도 하고, 차를 좀 더 납작하고 길어 보이게 해주죠. 그리고 요게 midship 슈퍼카에서는 요 waterline을 중심으로 해서 아래쪽은 차체 프레임이랑 연결된 받침대 같은 곳이라고요. waterline 윗부분은 앞에 열리고 뒤에 열리고, 예, 뭔가 열리는 요 역할을 하게 돼서 페라리의 슈퍼카에서는 요 waterline이 아주 적극적으로 잘 쓰였죠. 그래서 날렵한 스포츠카에 이렇게 waterline 둘러져 있다 그러면은 아주 빠른 슈퍼카 느낌을 내주기도 하기 때문에 스포츠카, 슈퍼카에서 이 waterline이라는 게 좀 더 유행을 하기도 하고요. 그냥 스포츠 쿠페나 세단들도 이런 waterline 비슷한 거를 넣으면서 요게 사이드 몰딩이라는 걸로 자리 잡게 됩니다. 사이드 몰딩 다 아시죠? 예, 차체 옆에 고무로 이렇게 붙어서 차체를 좀 더 보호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거. 근데 이 사이드 몰딩이 좀 더 이렇게 진화되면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나왔을 거예요. 아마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뭐 이팔공 에스이 뭐 이런 차들이 있어요. 세시 번호는 더블유 일이육부터 이 사이드 몰딩 아랫부분을 투톤으로 처리하는 요런 게 벤츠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요때 요걸 만들어낸 디자이너가 브루노 사코라는 벤츠를 대표하는 디자이너였는데, 이 브루노 사코가 이 디자인을 만들어내서 히트시켰기 때문에 사이드 몰딩 아래를 다른 색깔 패널로 이렇게 붙이는 거를 사코 보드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네, 브루노 사코가 디자인해서 사코 보드라고 부른 거죠. 요거는 차를 좀 더 든든하게 보이게 하고 튼튼하게 보이게도 해주고, 바닥에서 실제로 막 돌 같은 거 튀어 오르는 것도 이 보드를 덧붙였기 때문에 차체도 보호해주고, 그리고 그때 당시 천구백팔십 년도에 만든 벤츠가 다른 차들보다 또 월등히 좋았거든요. 그러면서 사이드 몰딩 아랫부분을 다른 색깔로 칠하는 투톤 칼라까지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게 되죠. 어, 사이드 몰딩 아래를 다른 색으로 칠한 이 투톤 칼라는 플래그십 세단, 아주 좋은 세단이야, 벤츠처럼 좋은 세단이야, 이런 느낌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의 세단들의 전체적으로 막 그렇게 막 전염병처럼 투톤 칼라가 퍼지게 됩니다. 그때 각그랜저도 삼 점 영은 투톤 칼라 돼 있고, 뭐 체어맨도 투톤 칼라, 포텐샤도 투톤 칼라, 슈퍼살롱 브롬 이런 것도 투톤 칼라, 에스엠 파이브 중에 제일 비싼 거 에스엠 오이오 브이 이런 것도 투톤 칼라 막 이랬었잖아요. 요게 벤츠의 사코 보드부터 이렇게 시작된 디자인입니다.
근데 요즘 차들은 이 사이드 몰딩도 없고 이렇게 투톤으로 한 것도 별로 없고 그냥 전체적으로 철판으로 그냥 이렇게 마감을 하잖아요. 요게 지금 유행이에요. 예, 사이드 몰딩 같은 거 있으면은 옛날 차 느낌이 나기 때문에 요즘 최신 디자인은 또 이 철판을 가만 놔두지 않고 여기다가 이 아주 독자적인 캐릭터를 빡 집어넣는 게 요즘 디자인이죠. 아반떼처럼 막 삼각형으로 막 이렇게 잘라놓는다든가, 뭐 푸조처럼 막 이렇게 빡 뭐 이런 라인 넣는다거나, Y자로 뭐 캐릭터 라인 같은 거 넣는다거나, 그 차만의 이런 예, 디자인을 집어넣는 게 요즘 자동차 디자인이죠. 요즘은 철판 가공 기술도 상당히 발전했고요. 강성도 상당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 철판 안쪽에 사이드 임팩트 빔이나 뭐 이런 걸로 측면 충돌 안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고려한 게 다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굳이 뭐 사이드 몰딩 붙이고 이러지 않아도 차체 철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에서 다 견뎌주기 때문에 사이드 몰딩 안 하고 있고, 철판을 좀 더 새롭게 접는 게 요즘 자동차 디자인의 이 경쟁력입니다. 이런 거 현대자동차가 꽤 잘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도 이 철판 접는 거를 가장 잘하는 데는 폭스바겐 아우디가 가장 잘하고 있긴 해요. 현대자동차는 여기다가 막 새로운 이미지로 막 접어내고 막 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내고 이런 것들을 지금 좀 잘하고 있는 편이죠. 하여튼 요런 와중에 마이바흐나 뭐 롤스로이스 같은 정통 세단 이런 차들은 아직도 정통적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코치 라인이라고 하는 거를 직접 장인이 붓으로 쫙 긋기도 하고 다른 색으로 칠한 투톤 칼라 버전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러죠. 근데 이 투톤 칼라가 상당히 비쌉니다. 왜냐면은 이 다른 색으로 일단 칠해야 되잖아요. 다른 색으로 칠하려면은 마스킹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칠을 해. 그럼 칠한 거 마를 때까지 또 기다려. 다 마르면은 요거 뜯어내. 그리고 칠 경계 부분을 또 이렇게 막 매끈하게 물사포질 같은 거 이렇게 하고 막 이래야 돼요. 그 위에 또 클리어 코트, 투명 페인트를 또 칠해야 돼. 또 그거 마를 때까지 또 기다려. 이게 노동력이 많이 든단 말이야. 아, 이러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몇백만 원, 그리고 투톤 칼라로 하는 거는 이천만 원 든다 그러잖아요. 이게 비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네시스나 뭐 이런 것도 투톤 칼라로 하고 싶고 뭐, 뭐 이런 거, 뭐 계획은 막 하고 막 이랬었는데 아직까지도 제네시스 투톤 칼라 나온다고 뭐 이렇게 형이 나한테 얘기했는데 아직도 안 나오는 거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뭔가 프로세스가 이렇게 안 만들어진 것 때문인 거지. 응? 하여튼 이 투톤 칼라가 이게 생각은 쉬워도 이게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기다려야 되고 막 이렇게 대량 생산 시스템에서는 상당히 비효율적인 거란 말이에요. 일 분에 한 대씩 막 찍어내야 되는데 언제 투톤 칼라 칠하고 있고 막 뭐 이러고 있냐 말이죠. 네, 하여튼 오늘 페라리, 우니베르소 페라리 요 전시 보러 와가지고 워터라인 얘기하기 시작해가지고 투톤 칼라 얘기까지 요렇게, 예, 이게 제대로 연결이 됐는지 모르겠네 이게. 하여튼 워터라인 얘기 끝냈다가 내가 괜히 찜찜해가지고, 예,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찍어서 보내드렸는데 아마 이거 다 처음 듣는 얘기일 거예요. 하여튼 자동차에도 워터라인이라는 게 있고, 요게 천구백육십 년대 자동차부터 이렇게 됐고, 요게 이탈리아 카로체리아부터 시작이 된 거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이 주변에 이렇게 좀 아는 체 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여튼 오늘 워터라인에 대해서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